구월 삼십일 날 대박이 예방접종, 예방 일 차 예방접종 했습니다. 예방접종에는 요거 종합백신 요거 사천 원, 코로나 일 차 예방접종 코로나 요거 사천 원입니다. 그리고 구충제 요거 이천 원입니다. 그리고 심장사상충 요거 팔천 원입니다. 그, 요거는 똑같은 거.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일 차 접종 한 만 팔천 원이면 끝납니다. 그런데 약국 병원에 가면 한 오만 원 부르는 데 있고 육만 원 부르는 데 있습니다. 그 일반 약국에 가도 요렇게 파니까 요 약국에 가시지 말고 병원에 가시지 말고 비싸게 하지 말고 요렇게 집에서 주사를 놓으면 아주 저렴하게 일 차 접종할 수 있습니다. 그 정보 알려드렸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일 차, 이 차까지는 똑같습니다. 백신, 코로나, 구충제, 심장사상충 요것들로 하면 됩니다. 카트! 대박이!